보통 여기 초보 단계가 있고 중수 단계가 있고 여기가 뭐 고수라고 칩시다. 그러면 주식이라는 게 처음에는 입문할 때 어렵게 느껴지다가 어려워. 엄청 난이도 하. 난이도 엄청 어렵게 느끼다가 조금 공부를 하면 쉬운 것 같아. 알 것 같아 조금. 알 것 같은 단계가 와요, 주식을. 근데 실전 매매를 해보면 깨지는 단계가 또 와요. 이게 이제 초보에서 한 중수 중간 정도 사이에서 이런 단계가 오는데 그럼 벽에 부딪히지. 내가 이론적으로는 많이 아는 것 같아. 여러 가지 책도 보고 뭐도 보고 많이 들었어. 근데 실전 매매 보면 깨져. 수익이 안 나는 거야. 그러면 새로 입문한 초보가 봤을 때는 자, 이 사람이나 여기 있는 사람이나 얘기해 주나 이론적으로 말할 때는 어차피 이 사람 입장에서 이게 구분이 안 가요. 이 사람이 진짜 여기 있는 사람이나 아니면 고수인 사람이나 구분이 안 간단 말이야. 근데 이 사람들은 아직 실력이 실전 매매 실력이 안 되는데 이론적인 것만 일단 공부를 했어. 근데 이 이론도 사실 여기서 이제 깨우친 거 여기 깨우친 것도 달라요. 여기는 기본적인 이론이고 여기는 경험에 의해서 시장은 계속 바뀌거든, 변화하거든. 이게 여기서 쌓인 이론은 어떻게 보면 약간 유두리가 있는 그 응용이 가능한 이론이고, 응용이 가능한, 여기는 그냥 응용이 불가능한 그냥 기본적인 이론을 그거 아는 거야. 그래서 실전 적용이 안 되는 거야. 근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좌절하고 보통 여기서 빠지는 게 이제 사짜로 많이 빠진다고. 리딩 같은 거에서 먹고 사는 애들이 이 단계가 되게 많아요. 이 단계가. 이 단계가 사실 대일 전문가라고 소위 말하는 자칭 전문가들 단계가 여기가 제일 많아요. 여기가 중수인데 사실 중수도 안 되는 거야. 여기는 초보고 중간 이 단계가 제일 많아. 왜? 스스로는 수익을 못 내고 초보가 봤을 때는 어차피 여긴 사람이 여기 사람이나 말해주면 차이를 못 찾거든. 초보가 보면. 그러니까 꼬셔서 이렇게 수익 내는 사람이 많을 수밖에 없는 거고. 근데 여기를 넘어가면 여기가 이제 벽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그 자기가 계속 시행착오 반복하면서 마인드도 다 잡고 여기 직전 단계가 이제 그거예요. 매매를 하면 수익이 나. 승률 나오고, 예, 수익이 나요. 나는데 어떻게 되냐면 승률이 좋아. 근데 한 번에 이렇게 확 깨지는 단계가 나와요. 이렇게 벌다가 왕창 까먹어서 도루묵 되는 단계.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가면은 이제 그거지, 본전 또이또인 거야. 승률은 분명히 이론적으로 알아서 잘 나오는데 한 번 마인드를 못 지켜서 확 계좌가 깨져가지고 다시 도루묵 되는 그런 현상이 많이 나오고, 이걸 넘어서면 이제 본격적인 중수의 레벨이 되는 거죠. 그냥 크게는 못 벌어도 어찌됐든 이렇게 확 까지는 경우가 줄어들면서 이제 꾸준히 그래도 수익이 나는 단계. 사실 여기 중수급에서 이제 꾸준히 수익만 나는 단계만 되면 이 고수급인 사람들하고는 실력적인 면은 있잖아요. 예, 큰 차이는 없어요. 여기서의 차이는 이제 뭐냐면 자기가 중수냐 고수냐는 중요하지 않아요. 우리 목표는 여기만 돼도 되는 거야. 여기서 소위 말하는 고수급과의 차이가 뭐냐면 여기는 소위 말하는 그릇의 차이예요. 그릇의 차이. 뭐 쉬운 말로 하면 베팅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사람이라는 거는 주식을 할 때 그릇이 있어요. 자기가 자기 원칙, 자기 기준을 아무 흔들림 없이 잘 지킬 수 있는 그런 그릇이 있단 말이야. 사람이. 이 그릇은 매매를 계속 반복하고 하다 보면 예, 서서히 늘어나요. 그릇은 커져, 그 크기가. 왜냐하면 사람은 적응을 하기 때문에. 중수가 매매할 수 있는 금액과 고수가 매매할 수 있는 금액을 똑같이 매매했을 때 똑같이 뭐 수익이 날 때도 다르지만 만약에 조금 뭐 2%든 3%든 손해가 나 있을 경우에 그 대응을 쿨하게 할 수 있는 게 여기서 이제 그릇에 따라 다르단 말이야. 결국은 베팅력 차이 때문에 나이는 거지. 이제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기 시작하는 중수 단계에서는 사실은 실력적으로는 크게 차이는 안 나요. 다만 이 베팅과 그걸 지킬 수 있는 마인드가 이게 또 크다면 크고 적다면 적으니까 이 차이가 나오는 거지. 기본적으로 중수는 크게 맞을 일 없고 그러니까 자기가 꾸준히 수익이 나는 사람이면 다 중수라고 표현하면 됩니다. 네. 나중에 하다 보면 중수급에서 결국은 아까 중수급을 지나고 통과하는 그 벽을 통과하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이런 건 필요해요. 확실한 거는. 초보에서 아까 얘기 드린 그 중수급 사이에 여기 중수 정도 거의 다 왔을 때 가보면 그러니까 단계를 구분하자면 여기서 아까 얘기했잖아요. 승률은 꽤 좋은 편인데 한 번에 팍 까먹는 경우가 생기가지고 도루묵되고 도루묵되고 이런단 말이야. 도루묵. 계좌가 오히려 마이너스 날 수도 있고 아니면 본전일 수도 있고. 요게 이제 거의 중수 직전까지 다 온 거예요. 요거 돌파하면 자기 이제 중수급 되는 거야. 이걸 돌파하려면 아까처럼 이런 상황이 안 나오게 종목 선정에 조금 더 신경을 쓰고 크게 맞을 일 없는 종목 고르는 데 신경 쓰고, 그리고 요 전까지 가장 많이 범하는 실수가 종목만 본다는 거예요. 종목만. 여기 넘어가는 큰 기준이 뭐냐면 여기 넘어가려면 이 종목만 보지 말고 시장을 같이 봐야 돼요. 그래서 시장과 종목을 연동해서 매매하는 거를 이제 익숙해지게 되면 요쪽으로 넘어갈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요 벽을 뚫기 위해서는 요걸 같이 봐야 되는데 요걸 같이 안 보고 뚫으려고 하면 굉장히 힘들죠. 왜냐면 1패 맞을 경우가 나와. 그리고 상승장이 끝나고 하락장이 올 때 하락장을 크게 맞을 확률도 높아요. 그럼 문송 1년간 상승장 벌었는데 다음 하락장 한 3달 와버리면 1년간 벌은 거 다 토해내버린다고. 그럼 아무 소용 없잖아. 근데 그걸 피하고 여기에 주식을 안 들고 있는 수준이 되려면 이 시황 시장에 신경을 쓰고 같이 연동해서 내 계좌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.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내가 유도리 있게 조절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시장 흐름에 따라서. 그게 되면 여기로 넘어갑니다.
그게 되면 찐중수로 가는 거예요. 찐중수로 간단 말이 못해도 시장에 한 15%에서 20%에서 15% 안에 들어간다는 얘기거든. 여기로 넘어간다는 얘기는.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이제 10% 안에 들어가는 거고. 뭐 이게 커리큘럼이라면 과정이라면 과정이고 그런데 뭐 이런 쪽도 들어두면 좋을 것 같아서 예, 마저 얘기를 드렸습니다.